2025년 10월에는 55년 양띠에게 숨겨진 마음의 따뜻함이 깊이 피어나는 달이 펼쳐집니다. 그동안 속으로만 간직했던 바람이나 배려하고 싶었던 마음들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며 가족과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늘 건강이나 인생의 변화를 앞두고 걱정하는 마음이 드셨다면 이번 달은 그 근심이 천천히 녹아내리는 시기입니다. 따스한 말 한마디, 작은 양보 한 번이 스스로에게 큰 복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이 달의 흐름을 온전히 느끼고 마음의 힘을 키우는 구체적인 방법들이 이어지는 영상에서 차근차근 풀어드릴 테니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따뜻한 이야기를 댓글로 들려주시면 저도 큰 기쁨으로 인연을 이어가겠습니다. 이제부터 55년생 양띠의 10월에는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햇살이 노랗게 익어가는 가을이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가을 하늘이 높고 넓듯이 마음의 시야가 넓어지고 주변을 따뜻하게 바라볼 수 있는 기운이 펼쳐집니다. 55년생 양띠는 예로부터 온화하고 포근한 품성을 가진 분들이 많은데 이번 10월에는 그런 부드러운 마음이 또 한 번 빛을 발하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을사해의 기운이 두터운 땅에 힘을 주고 병술의 달은 그 힘을 환하게 밝혀주는 따스한 불씨처럼 작용해 내면의 지혜와 인내가 겉으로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양띠의 평소 부드러움 속에 묵직한 신뢰가 더해지고 주변에서는 한층 더 의지하게 되는 분위기가 됩니다. 이번 달은 무엇보다도 내 마음이 편안해지며 예전의 기억이나 인연이 따뜻하게 떠오를 수 있습니다. 남을 배려하고 챙기는 양띠의 본성이 주변 사람들에게 매우 깊은 감동으로 돌아오며 그로 인해 예기치 않은 고마운 소식을 듣거나 오래간만에 즐거운 만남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복이 모이는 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가족이나 오랜 친구와의 관계에서 마음을 터놓게 되거나 작은 오해가 풀리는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10월에 55년생 양띠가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지나간 일에 대해 스스로를 칭찬하고 자기 자신을 품어주는 시간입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과 배려가 조용히 자신의 삶을 지탱해 주었다는 점을 스스로 인정하는 것이 큰 복이 됩니다. 또한 몸을 위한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 자연을 마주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행운을 더욱 크게 만들어주는 길입니다. 자녀나 후배들에게 격려 한마디를 건네주는 것도 감동을 만드는 씨앗이 됩니다. 이번 달 양띠 분들에게 다가올 좋은 일로는 오랜 기다림 끝에 작은 성과가 찾아오거나 그동안 쌓아온 덕이 주변에 감사로 돌아오는 순간이 있습니다. 별 다른 노력을 하지 않아도 나를 아끼는 사람이 선물이나 좋은 소식을 전해줄 수 있으며 마음의 보람과 기쁨이 커지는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삶의 큰 만족과 안정을 자연스럽게 불러옵니다. 특히 10월에 놓치면 아쉬운 대박 신호는 평소에는 관심 없었던 새로운 취미나 작은 모임에 자연스럽게 참여하는 기회입니다.
그곳에서 우연히 만나는 인연이 앞으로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조금만 개방적인 자세로 받아들인다면 복이 갑절로 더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 번에 하려는 마음입니다. 너무 큰 부담을 가지거나 걱정에 마음을 뺏기기보다는 매일매일의 작은 기쁨을 음미하고 현재의 행복에 감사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실천입니다. 이렇게 마음을 편안히 하고 주변에게 따뜻한 미소를 나눈다면 이번 10월은 더 없는 복과 평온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다음으로 55년생 양띠의 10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의 기운은 고요한 산사의 맑은 공기처럼 마음을 평온하게 감싸주면서 자연스럽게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데려옵니다. 양띠는 본래 온화하고 조화롭게 살아가는 힘이 큰데 이달은 밝은 햇살과 어우러진 대지의 기운이 든든하게 뒷받침해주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여물어가는 곡식이 황금빛으로 반짝이는 들판을 걷듯 55년생 양띠에게는 마음의 평온과 함께 뜻밖의 행운이 손짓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이번 달은 바람이 순하게 불어와 양띠의 따스한 마음이 주변에 따뜻하게 전해지는 모습이 돋보입니다. 10월은 마음을 넓게 가지면 가질수록 운의 길이 넓고 환하게 열리는 달입니다. 이 해의 큰 흐름과 10월의 기운이 만나 양띠에게 부드러운 여유와 작은 기쁨들을 선물해줍니다. 평소에는 바깥 소식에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 일에만 충실했던 분들도 이달만큼은 자연스럽게 좋은 인연이나 뜻하지 않은 기회를 마주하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 행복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이 복을 부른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달 양띠의 가장 좋은 점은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이 쉽게 생기고 누군가와 함께할 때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따스함이 커진다는 데 있습니다. 이런 좋은 흐름 덕에 가족이나 친구, 동료와의 사이도 한층 더 깊어지고 예전에 미처 몰랐던 소소한 즐거움이 생활 곳곳에서 피어납니다. 특별히 재물운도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니 작은 수입이나 선물 혹은 누군가의 도움처럼 기대하지 않았던 기쁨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 있겠습니다. 이번 10월에 꼭 해야 할 일은 마음을 열고 세상과 조금 더 가까워지는 연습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잘 연락하지 않던 지인들에게 안부를 전하거나 동네 모임이나 취미 활동에 한 번쯤 가보는 것도 큰 복을 불러옵니다. 남에게 먼저 호의를 베풀고 작은 나눔을 실천하면 그 복이 곧 양띠 자신에게 되돌아온다는 뜻깊은 흐름입니다. 이달 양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일로는 오랜만에 연락 온 친구가 반가운 소식을 전하거나 생각지 못한 곳에서 금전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제안이나 선물이 들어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행운은 마음이 맑고 착할 때 자연스럽게 다가오니 평소처럼 솔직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복의 씨앗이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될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갑자기 누군가 함께 하자고 손을 내밀 때입니다. 예를 들어 작은 투자 제안이나 함께 일하자는 부탁, 혹은 동네에서 우연한 도움의 요청이 들어왔을 때 이달은 곧바로 응답하면 기회가 두 배로 커지는 흐름입니다. 이런 상황을 그냥 넘기지 말고 기회로 삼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지나치게 걱정하거나 아직 오지 않은 미래 일로 마음을 무겁게 만드는 것입니다. 모든 일은 인연 따라 이루어진다는 불교의 가르침처럼 깊이 생각하기보다는 그저 하루하루 주어진 일에 감사하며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이달의 모든 길한 기운이 양띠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55년생 양띠의 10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맑고 따스한 햇살이 대지에 고루 퍼지는 시기라 자연의 순리처럼 모든 것이 조금씩 편안하게 자리를 잡기 좋습니다. 양띠 어르신께서는 원래 포근하고 주변을 아우르는 너른 마음을 가진 분들인데 을사년이 가진 부드러운 바람 같은 기운과 이번 달의 밝고 열정적인 기운이 만나면 마치 잔잔한 가을가의 햇볕이 비치는 것처럼 재물과 마음이 동시에 넉넉해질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55년생 양띠분들은 오랜 세월 경험의 힘과 지혜를 지녔기에 이번 10월에는 그동안 쌓아온 인연과 신뢰가 자연스럽게 금전적인 기회로 연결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 시기의 좋은 점이라면 주변 사람들이 양띠 어르신을 의지하며 함께 손을 잡고 나아가고 싶어 한다는 점입니다. 이 과정에서 뜻밖의 수입이나 도움이 생길 수 있고 누군가가 선뜻 마음을 열고 조언이나 작은 투자를 부탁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인연을 통해 들어오는 기회들은 양띠 어르신의 온화함과 넓은 포용력 때문에 더 큰 복으로 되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달 꼭 실천해야 할 점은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주변 소식을 듣고 마음을 열어 새로운 제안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새로운 모임이나 그동안 망설였던 취미 활동을 시작하면 뜻밖의 금전적 이익이나 유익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여는 그 행동이 복의 씨앗이 되어 돌아오는 구조라 한 번 더 손 내밀고 한 번 더 웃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집안이나 가까운 가족과의 돈거래나 중요한 결정에 있어서 본인의 의사를 살짝 더 분명히 밝히는 것이 오히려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친척이나 오랜 친구 혹은 가까운 이웃과 금전적인 이야기가 오갈 때 양띠 어르신의 진심이 잘 전달된다면 작은 도움이 커다란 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달 놓쳐선 안 될 대박 신호는 평소보다 주변에서 연락이 늘어나고 이전에 잠시 멀어졌던 인연이 다시 이어지는 순간입니다. 그 자리에 복이 숨어 있으니 이 작은 변화들을 소중히 여기시면 좋겠습니다.
조심할 점이라면 새로운 기회가 들어오는 만큼 임시방편의 돈 거래나 확신 없는 투자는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어떤 일이든 마음이 편안할 때 행동하고 적극적으로 대화하면 모든 일이 부드럽게 흘러가니 넉넉한 마음으로 10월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55년 양띠의 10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0월은 무르익는 가을의 공기가 마음을 차분하게 다잡아주는 시기입니다. 55년 양띠 어르신들께는 올해의 흐름과 이 달의 분위기가 서로 다정하게 손을 잡아주는 모습처럼 이어집니다. 올해 전체의 기운은 따뜻한 봄빛처럼 부드럽고도 새로운 시작을 품고 있었고 10월의 기운에는 익어가는 곡식처럼 그동안 쌓아온 결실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인연이 시간의 흐름 속에서 맺어지고 익어간다고 말하지요. 그처럼 오래 힘들었던 순간도 이달에는 따스한 햇살 아래에서 감사와 복으로 바뀌는 모습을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이 달에 55년 양띠 어르신들께 특별히 힘이 되어줄 행운의 숫자는 바로 5와 8입니다. 5의 기운은 땅을 안정시키고 중심을 잘 잡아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평소 마음이 흔들릴 때 5를 기억하시고 마음을 단단히 다잡으시길 바랍니다. 8의 기운은 넉넉함과 편안한 흐름을 이끌어내는 숫자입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인연과 정기, 8과 함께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적금 통장이나 메모지에 5와 8을 적어두시면 마음이 한결 따뜻해질 것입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한층 더 깊어지는 흐름이 펼쳐진다는 점입니다. 평소 조용히 배려하며 살아오신 어르신들은 이번 달에 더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감사를 받게 됩니다. 이웃이나 친구들과의 대화가 많아지고 그 속에서 삶의 기쁨을 다시금 발견하는 순간이 자주 찾아옵니다. 또한 10월에는 새로운 기운이 들어와 평소 생각하지 못한 작은 수입이나 선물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일 혹은 작은 제안을 받아들이는 것이 기쁨과 이익으로 이어질 확률이 큽니다. 사주 명리학의 흐름으로 살펴보면 이 시기는 양띠의 부드러움과 10월의 풍요로움이 서로 어울려 긍정적인 기운을 한껏 키워줍니다. 불교의 인연법처럼 어르신이 그동안 베풀고 살아온 따뜻한 마음이 이달에는 선한 인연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혹시 예상치 않은 일이 생겨도 걱정하지 마시고 5와 8의 기운을 떠올리며 웃는 얼굴로 받아들이면 모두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삶의 흐름을 믿고 이 달 주어진 인연에 감사하면 반드시 더 좋은 기회와 금전적인 즐거움이 따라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55년 양띠의 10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0월은 산과 들에 가을 햇살이 고르게 내리쬐는 때라 양띠분들에게도 따뜻한 기운이 널리 깔리는 시기입니다. 하늘의 순한 생명력과 땅의 넉넉한 에너지가 알맞게 어우러져 몸과 마음 모두에 편안한 운이 함께합니다. 특히 55년 양띠에게는 이 시기에 특별한 흐름이 금전운에 은은한 복을 더해줍니다. 지금 이때는 지나온 경험이 자연스럽게 빛을 발하고 마음을 여는 만큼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좋은 시점입니다. 이달 양띠에게 가장 좋은 풍수용품 첫 번째는 밝은 색의 복주머니입니다. 복주머니는 옛날부터 좋은 일이 들어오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집안의 창가나 거실에 따뜻한 색감의 복주머니를 살짝 걸어두면 재물의 기운이 부드럽게 들어옵니다. 둘째로는 작은 황금빛 종이나 종 모양의 장식품이 좋습니다. 종은 예로부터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좋은 재물복을 불러오는 의미가 담겨 있으니 현관문 옆에 가볍게 달아두시면 좋습니다. 셋째로는 맑은 물이 담긴 유리그릇입니다. 가을은 마르기 쉬우니 깨끗한 물을 늘 곁에 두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복이 머뭅니다. 특히 화분 밑에 작고 평평한 유리그릇을 놔두면 작은 생명에게도 복이 이어져 금전운이 안정됩니다. 이번 10월 양띠에게 좋은 점을 꼽자면 무엇보다 주변 사람들과의 따뜻한 인연이 돈복과 함께 다가온다는 점입니다. 양띠는 원래 남을 돕고 배려하는 성향이 강한데 이달에는 그 따뜻함이 그대로 재물운으로 연결됩니다. 친구나 가족과 식사를 하거나 함께 소박한 나눔을 실천하면 예상보다 더 큰 행운이 들어옵니다. 또한 지난 시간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이 곧 좋은 기회가 되어 생각지 못한 곳에서 금전적으로 든든한 도움이 찾아옵니다. 자연과 조화롭게 지낸 만큼 이달 양띠에게는 돌발적으로 들어오는 소소한 수입이나 작은 행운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혹시 재물이 기대만큼 눈에 띄게 느껴지지 않더라도 작은 복들이 조용히 모여서 큰 기쁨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있으니 마음을 활짝 열고 기다려 보시길 바랍니다. 한 걸음 한 걸음 평소처럼 성실함을 지키신다면 이 시기에 받은 복이 겨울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재물복뿐 아니라 마음의 여유까지 더해지는 10월이 되시길 항상 응원합니다.